이번에 하실 동작은 딥스 동작인데요. 이제 팔 뒤쪽 이제 삼두랑 이제 어깨 쪽에 조금 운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자분들 이렇게 흔들리는 살 정리가 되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집에서 그냥 의자 같은 거 있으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이쪽 부분을 의자 끝선에 붙여주시고 엉덩이를 살짝 떼서 준비할게요. 처음에 하실 때는 이제 손목 쪽에 어, 손목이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어, 조금 중간중간 손목도 많이 돌려주시고 잡으실 때 너무 손을 뒤로 이렇게 빼버리면은 손목이 접히는 부분이 많아져서 힘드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걸쳐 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너무, 너무 막 과하게 내려갈 경우에는 어깨나 이런 쪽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범위, 가동 범위만큼만 내려가셨다가 쭉 올라오시면 돼요. 상체가 이렇게 누워서 가지 않도록 엉덩이 살짝 뒤로 빼주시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쭉. 이 동작이 쉬우시면은 다음 단계 동작이 이제 발을 살짝 앞쪽으로 빼주시는 동작이에요. 이건 조금 더 어려워요. 이것도 쉽다 하시면은 이제 앞쪽에 박스 같은 걸 올려놓고 훨씬 힘들게 다리를 올려주신 상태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이렇게 <laughs> 제일 기본 동작으로 이런 식으로. 요거 같은 경우도 개수를 한 삼십 개 정도로 해서 어, 내 몸 무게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조금 개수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 할 동작은 이제 팔 운동인데요. 팔 중에서도 이제 앞쪽에 있는 이 이두 운동이에요. 덤벨 같은 거 있으시면 덤벨로 하셔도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조금 무거운 생수병이나 이런 걸로 <laughs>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덤벨 컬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팔꿈치예요. 그래서 팔꿈치가 들어 올릴 때 이렇게 앞으로 따라서 같이 가지 않도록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모든 자세는 딱 기본으로 맞춰주시고 그대로 팔만 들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대로 팔만. 늘어날 때 이제 집중하시면서 어, 근육이 아, 늘어나고 있구나 약간 요거를 느껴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툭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천천히. 양쪽 같이 하셔도 상관은 없으신데 조금 아무래도 한쪽 한쪽 할 때가 조금 더 집중력이 높다 보니까 저는 한쪽 한쪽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
손목에는 이제 저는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놓고 손목도 같이 들어주는 편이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 데서 이제 봤을 때는 이제 손목에 힘을 조금 더 풀면은 이두 쪽에 좀 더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냥 이게 조금 더 편해가지고 그대로 말아서 올려주는 편이에요. 요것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아가지고 억지로 올리려고 하는 이 자세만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